일본에서 단발 남장 여인으로 화제를 모은 카와시마 요시코. 카와시마 요시코는 도쿄 도요시마 사범학교 부속 소학교를 졸업한 후 아토미어 학교를 다니게 되는데 말을 타고 등교를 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이십이 년에 친아버지 숙친왕이 사망해 장례 등을 위해 장기 휴학을 하는데 이후 복학을 하려 했지만 학교 측이 서류 미비를 핑계로 받아주지 않아 자퇴를 하며 열일곱 살 때 자살 시도를 한 이후 남장을 시작했습니다. 연인이었던 야마이의 소이와의 관계를 양부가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데 남성의 일본어 화법을 구사했고 요시오 또는 요스케로 알려진 남성 이름을 쓴 사실이 신문에도 게재되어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녀를 따라 단발머리를 하는 여성들이 줄을 잇는 등 사회 문제가 될 정도였는데 자살 시도에 대해서는 푸이의 부인인 완눈과 불륜을 저질렀다는 설도 있지만 양부 카와시마에게 강간당한 충격이라는 설이 유력합니다. 그러나 어릴 때부터 톰보이로 자랐다는 점에서 트랜스젠더, 레즈비언, 양성애자라는 설도 제기되지만 기록이 부족해 확실한 것은 알 수 없지만 이런 기행으로 인해 성소수자 연구자들에게도 굉장히 주목을 받습니다. 천구백이십칠 년에 관동군 참모총장이던 사이토 히사시의 중매로 몽골 출신의 파푸차프 장군의 차남인 캉주르잡과 결혼하지만 결혼 생활은 행복하지 않아 결국 가출을 해서 삼 년 후에는 사실상 파혼 상태에 이릅니다. 그러나 법률적인 이혼 절차는 밟지 않았다고 하는데 천구백삼십이 년 상하이에서 한 일본인 승려가 중국인에 의해서 사망했고 이를 빌미로 전쟁을 일으켜 중국이 패배한 사건의 배후가 바로 진비후이였다고 합니다.